잠금장치가 있거든요. 근데 예, 이거는 그냥 단추예요.
그러면 이제 그 큐 앤 에이 시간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아유, 진행까지 해주셨습니다. 네. 다음 큐 앤 에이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잘 만들었는데 원래부터 생각했던 아이디어인지 아니면 여기 와서 다시 아이디어가 바뀐 건지 궁금해요.
아, 원래는 이렇게 딱히 크로스백이라는 걸 정해놓지 않고 그냥 그 여기 올 때는 그냥 가방 만들자 뭐 이런 생각만 하고 왔는데.